최근에 이런 댓글을 봤어요. 발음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셨는데 발음 중요합니다. 발음 잘못하면요, 원어민들이 정말 어색하게 생각해요. 순간 이해를 못한다니까요. 또 어떤 분들은 LR 발음 차이나 beach 또는 beach를 잘 말해야지, 잘못하면 원어민들이 상당히 당황해요. 이런 경험 실제로 가능하긴 합니다. 하지만 정말 이게 심각한 소통장애나 또는 관계 손상으로 이어질까요? 실제로 이것에 대한 많은 언어학 연구가 있더라고요. 언어를 모국어로 생각하지 않은 외국인하고 얘기할 때는 그 원어민들은 실제로 아, 이 사람 발음은 당연히 다르다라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 발음에 대해서 신경 쓰기보다는 문맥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의도에 대해서 신경을 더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beach라고 하는 욕이 나왔는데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I went to the beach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oh, you mean the beach? 이렇게 하면서 정정해 주거나 그 뜻을 알려고 하지, 너 나한테 beach 얘기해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거든요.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외국인들 여러분 집으로 초대했어요. 식사 준비 우리나라 <laughs> 엄청나잖아요. 막 상다리 부러지게 해놨어요. 그때 이 외국인이 보고 음식이 너무 커요. 이거 쌍다리, 이거 쌍다리 똥각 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 말에 <laughs> 여러분들 정말 욕 나와서 감정이 상했나요? 심리학적으로 이 언어학적으로 여기에 대한 논문들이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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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고 수없이 많이 있어요. 이거 증명됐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발음 실수로 이거를 의도적인 공격이나 인신공격 또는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댓글에는 발음 중요해요. 원어민들 좀 당황해요. 순간 이해 못해요. 이런 데에는 놀라운 심리학적인 이면이 숨겨져 있어요. 왜 한국인만 크게 느낄까요? 네 가지 심리학적인 측면에서 살펴볼게요. 첫째는 실수는 낙인으로 생각하는 우리의 학습 문화입니다. 대한민국 교육 시스템은 정답을 추구해요. 오답을 이제 싫어하죠. 오답을 적게 되면 감점으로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을 불러가지고 왜 틀렸냐 이렇게 하면서 오답에 대해서 피드백을 주죠. 문법 실수하거나 발음 실수하거나, 심지어는 여러분들 책 읽다가 발음 실수하면은 이거 틀렸다고 학생들 앞에서 막 핀잔 주기도 하잖아요. 실수는 배움의 과정이 아니라 이거는 너 능력 부족해서 그래, 또는 창피한 걸로 이제 인식을 만들어 버려요. 이 창피한 거 나왔으니까 두 번째 우리나라 심리 의도가 있어요. 바로 타인의 시선을 과도하게 생각하는 우리나라의 시민의식이에요. 대한민국은 집단주의 성향이 강해요. 그래서 자신의 행동이 집단에서 어떻게 평가될지 항상 민감하게 신경을 쓰거든요.
영어를 말하는 순간 이 외국인 앞에서는 내 말을 듣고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그러한 평가 불안, evaluation anxiety가 커지게 되거든요. 이 실수는 부끄러운 것으로 해석하게 만들어줘요. 세 번째로는 완벽해야 한다는 그러한 언어 학습에 대한 관념이에요. 우리나라는 시험을 통해서 항상 완벽해야 된다. 그래서 좀 틀리게 되면은 대학 입시에서도 경쟁력을 잃게 되겠고 발음 하나 가지고 또 취업에서도 경쟁력 잃게 되거든요. 실제로 발음 때문에. 근데 발음이 정확한 발음이 어떤 발음일까요? 여러분 아셨어요? 파키스탄도 공용어가 영어고요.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도 공용어가 영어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 영어 발음이 어떤가요? 잘못된 건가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과도한 평가에 대한 확대 해석이에요. 원어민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Sorry, say it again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내가 발음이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인도 사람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What are you doing? Did you 이렇게 얘기해도 뭐 못 알아들으면 왜 못 알아듣느냐 그러거든요. 내 발음은 나는 원어민이 아니니까, 내 발음은 내 나라의 발음이니까. 우리나라 얼마나 K 여러분들 그 K 뷰티나 K 잘 나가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우리나라 잘못된 걸로, 내 발음이 잘못된 걸로 생각을 해요. 이 사람이 나를 평가할까봐, 나 잘못하게 평가할까봐. 이런 걸 자동적인 부정사고라고 하는데요. Automatic Negative Thoughts라고 해요. 약자로 ANT라고 하는 건데요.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 발음에 너무 집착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 원어민들이 표정이 바뀌어도 아, 이건 못 알아들어서라기보다 아, 내가 잘못 말했나 이렇게, 또는 여러분들이 발음을 했을 때 아, 이걸 비웃거나 할까 이렇게 하는 두려움, 자동적인 부정사고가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요즘엔 우리나라에도 외국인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백화점에 가가지고 음식을 주문했는데 외국인이 주문을 받더라고요. 발음이 정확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 사람이 외국인인데 꽤 말을 잘하더라고요. 그 사람 내가 평가절하 했나요? 여러분들도 평가절하 하나요? 그럼 여러분들은 racist가 되는 거죠. 중요한 거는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못 얘기한 게 아니라 상대방이 더 잘 못 알아들었을 수 있고 상대방이 여러분들한테 문맥을 확인하고자 물어보는 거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If you can be understood, you are already speaking well enough. 이 상대가 여러분들을 이해하고 있으면 여러분 충분히 다 잘 말한 거예요. 더 이상 토를 달지 마세요. Don't let the fear of making mistakes stop you from communicating. 실수를 두려워해서 아무것도 말하지 못하는 그런 분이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